안녕하세요, 용사님들. 메이플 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메이플 스토리 나우로 메이플 스토리의 업데이트에 대한, 3월 업데이트에 대한 좀 소개를 드리고 또 좀 드려야 될 말씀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메이플 스토리 나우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먼저 저희 릴리즈 노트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3월 업데이트에서 시스템 개편들이 좀 몇 가지가 들어갔습니다. 그중에서 첫 번째로 좀 소개드릴 내용은 저희 유니온 시스템 개편입니다. 얼마 전에 그 유니온 아티팩트가 추가가 되긴 했는데 사실 좀 개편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랜만에 좀 개편이 진행이 되었고요. 저희가 이제 전투력 지표를 만들고 난 다음에 그로 인해서 이제 캐릭터의 강함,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좀 아이템적인 측면에서의 어떤 강함이 예전보다는 이제 더 잘 확인되고 있잖아요. 이제 공격대원 전투력 공식에서 스타포스 수치에 의한 공식이 삭제되고 전투력에 의한 공식으로 추가가 됩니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제 기존의 유니온 전투력은 이제 캐릭터의 레벨과 스타포스로만 이제 전투력이 책정이 되고 있었다면, 이제는 레벨과 각 전투력 구간별로 유니온 전투력이 좀 책정이 될 예정입니다.
어우, 야, 씨, 아우. 전투력.
경험, 행운, 부 같은 그런 버프들도 구매 수량을 2배로 늘렸고, 검은 환생의 불꽃도 이런 식으로 좀 늘려보았습니다. 프림 등급, 그러니까 15,000 이상에서는 이제 1300개로, 그랜드 마스터 유니온 8000 레벨이죠.
와, 10,500?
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900개까지로 이렇게 증가하도록 좀 수정을 해보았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1일 퀘스트들을 다 주간 퀘스트로 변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뭐 드래곤 퇴치하는 거나 황금 드래곤 잡는 거나 PC방 1일 퀘스트 전부 다 주간 컨텐츠로 해서 용사님들의 좀 1일 플레이 허들에 대한 완화를 좀 많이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좀 그 추이에 맞게 주간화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Good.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의자는 랭킹 보상으로 나가던 유니온 전투력이 표시되는 의자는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저 왼쪽에 보이는 건 이제 뭐 새로운 라이딩인데, 기존 라이딩에다가 저희 그 유니온 레이드에 등장하는 몬스터들을 좀 추가해서 5마리의 이제 유니온 캐릭터가 함께 타고 다닐 수 있는 라이딩으로 좀 변경을 해서 일종의 업적형 보상이죠. 네, 업적형 보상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니온 누적 레벨 기준으로 1만 레벨이 되면 요 아이템들을 영구로 지급할 수 있게 이렇게 좀 유니온 시스템을 개편을 해 보았습니다. 사실 이 채집 채광 같은 이런 생활형 컨텐츠라고 하죠. 이런 컨텐츠의 특성상 좀 이렇게 매크로에게 상대적으로 좀 친화적인 컨텐츠일 수밖에 없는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사실 뭐 베스트는 당연히 뭐 매크로를 막는다, 이게 사실 가장 정답이겠죠. 하지만 경험적으로 봤을 때 그것이 사실 영원히 끝나지 않는 좀 창과 방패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이제 사냥 필드에서 약초와 광석이 생성되지 않도록 변경됩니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필드 채집물들이라고 하는 것들을 다 삭제하였습니다. 채널과 어떤 맵을 자동으로 순회하면서 이미지를 서치해서 이런 핵심 필드 채집물들을 이렇게 채집하는, 독점하는 형태의 플레이가 좀 일반 유저보다는 매크로에게 너무 좀 유리한 그런 친화적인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9월달 처음에 이 개편을 준비할 때부터 좀 고치고 싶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당시에는 그곳에서 생산되는 어떤 핵심적인 소비재들의 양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필드에서 삭제를 함에 따라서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기존에 이제 필드에서 생산되던 어떤 재화들을 좀 다른 곳으로 옮기는 작업들도 함께 병행을 했는데요. 저희 아케인 리버 퀵패스 있었잖아요. 이제 메이플 포인트를 소비하고 그거를 통해서 이제 즉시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이제 어센틱 심볼 지역에도 추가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네, 300레벨 달성 의자, 요거는 저희가 이제 사실 만렙 확장을 하면서 넣었어야 되는 아이템인데 그때 안 넣었던 거를 이번에 좀 네, 늦게 넣게 되었습니다.
야, 공마 60. 공마 60.
다음은 보스 패턴 관련된 부분입니다. 보스 패턴에서는 보스 컨텐츠 개편을 지금까지 꾸준히 해왔는데, 저는 이제 이 보스 컨텐츠가, 메이플 스토리 보스 컨텐츠가 사실 제일 많은 용사님들에게 어떤 엔드 컨텐츠로 동작하고 있는 그런 컨텐츠인 만큼 새롭게 어떤 보스 컨텐츠를 출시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것에 더해서 그것만큼이나 기존 보스 플레이의 어떤 플레이 경험을 계속 튜닝하는 것도 이제 메이플 스토리를 적응하고 이제 배워가는 용사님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야, 이거 크다. 아니, 둔킬 운석 사라지는 건 뭐야?
그래서 좀 비합리적이다라고 보이는 부분, 예컨대 타이머처럼 좀 외부 요소에 의지해야만 하는 것들, 이런 것들도 이번에 줄여보고자 했습니다.
응, 아직 칼로스 웬비 사람 구해야 돼.
그래서 좀 빠르게 훑어서 보면 우선 우리 가엔슬 같은 경우에는 네, 레이저 선딜을 좀 줄여서 보고 피할 수 있게, 좀 보고 피할 수 있는 상황을 더 만들어 보았고요. 루시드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소환수 패턴, 그 욕 나와서 브레스 굽는 그거 할 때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초록색 안개 같은 게 깔려서 어떤 등장과 공격에 대한 안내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수정을 했습니다. 진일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선 입장하면은 그 우측 하단에 일러스트 뜨면서 노란색 말풍선 뜨는 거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아마 입장에서 오른쪽 끝으로 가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서 그거를 이제 스토리 모드에서만 뜨게 수정을 했고, 납배기 패턴까지 발동까지 남은 시간을 네, 이제 나오고 있는 것처럼 타이머 형태로 표시를 해서 네, 인지를 하시기 좀 더 수월하게 네, 지금 화면 나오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네, 사선으로 떨어지는 운석들 제외하고는 다 운석들을 제거를 했습니다.
야, 아, 이건 나오네. <laughs> 야, 맵이 뭐, 씨.
칼로스 쪽에도 굉장히 많은 개선 사항들이 있는데 네, 우선은 저기 UI 쪽 먼저 보시면 네, 점령까지 남은 시간이 이제 UI 상의 타이머로 표시되게 수정을 했고요.
전탄, 전탄.
아까 영상 시작할 때 짧게 나왔었는데 이제 감시자의 포효 패턴이 시전할 때 안내 메시지가 추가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저 할 때 이제 스봉이 사실 그 선딜이 너무 좀 빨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좀 대처하기가 힘든 상황들이 있어서 선딜을 좀 늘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패턴 시전과 동시에 스킬 봉인이 걸려서 알고도 피하기 힘든 그런 이슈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래서 스킬 봉인도 삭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야, 이게 크다니까?
그리고 아공간 침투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라색 형태로 이렇게 좀 표현을 수정을 해서 이제 일반적인 텔포와 방금 나왔는데 일반적인 텔포와 이제 이 침투 패턴을 좀 더 구별하시기 쉽게 그렇게 개선을 해서 용사님께서 알고 보고 피하고 이런 플레이가 좀 더 잘 될 수 있도록 개선을 해보았습니다.
이거 씨, 아니 bind. 아, 분간되게 좀 찍찍찍찍찍. 쉣. 아, bind도 도중에 한번 걸어주지. Bind 걸 때 시간 늘어난 것도 보여주지.
네, 그리고 카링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로 이제 뭐 delay를 같은 조정을 하고 이제 가시성을 개선하는 뭐 이런 작업들을 계속 해보았습니다.
아, 돌 진짜 이거 돌 이거 텔포 아니면 후방이동 아니면 힘들었어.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메이플 스토리에 좀 신규 보스가 좀 빠르게 추가되어야 된다라는 목소리를 많이 내주고 계신 부분 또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지금 좀 저희가 빠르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미지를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지금 이미지가 나오고 있는데요.
스우 익스트림 스우? 뭐야 이거 스우 아니야?
네, 스우죠, 스우. 스우가 리마스터 될 예정입니다.
에.
4월에. 네, 4월에 스우가 리마스터 될 예정인데 하면서 이제 전투를 펼치는 환경이나 이런 것들도 네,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새로운 보스로 좀 탈바꿈을 하는 보스 리마스터 작업이라는 것을 좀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으. 으.
스우 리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익스트림 스우 난이도가 새롭게 추가가 되고, 기존의 노멀 스우와 하드 스우 같은 경우에는 원래의 그 난이도와 크게 다르지 않은 위치에 포지셔닝을 할 것 같고요.
어? 아? 아, 또 익스야. 신규 아트?
익스트림 스우 같은 경우에는 과거 뭐 사실 이 부분은 아직까지 변경의 여지가 있지만 추측컨대 한 노멀 카링이 출시되었을 때보다는 조금 더 많은 용사님들께서 즐기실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규 아트? 그래요? 에, 노멀 카링 때는 세
그래서 아마 최상위권 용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솔플로도 격파를 도전해 볼 수 있을 만한 그 정도의 상위 보스다라고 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플? 와. 아.
여전히 지금 좀 개발을 한창 열심히 진행하고 있는 단계고, 그렇기 때문에 4월 업데이트 소개하러 오면서 그때는 이제 저희가 21주년이죠.
뭐 주나? 칠흑 익셉 주나?
메이플 스토리 21주년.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벌써. 21주년 업데이트와 더불어서 이제 스우 리마스터가 아마 메인 이벤트가 될 것 같고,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넥슨이 아시겠지만 올해가 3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넥슨 30주년 콜라보 이벤트도 좀 성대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설마 존나게 강화된 블랙하트 이런 거 아니야? 존나 세진 블랙하트.
다음은 스킬 개선 사항에 대한 부분입니다. 스킬 개선 사항들은 네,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네, 요거만 한번 짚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리움 그 전투의 흐름 스킬이 이제 좀 더 유지하기 쉽게 네, 그렇게 수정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이미지들도 띄워주시는데 사실 이게 이미지만 봐서는 잘 체감이 안 되실 거고 아마 한번 가서 플레이 해보시면은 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네, 카르시온 이용 중이신 좀 고레벨 용사님들도 좀 더 편하게 사냥하실 수 있도록 사냥.
사냥터 개선되는구나.
기본적으로 이제 이 이벤트는 총 10개의 캐릭터로 10일에 걸쳐서 하루에 한 번씩 참여하는 이벤트고, 캐릭터로 참여를 해서 내가 펀치킹을 칠지 혹은 그냥 레벨 범위 몬스터 퇴치 미션을 수행할지를 선택하시면 돼요. 4,000년 같은 경우에는 단순 계산으로 보자면 200레벨 이상 캐릭터 10개를 가지고 있으면 그냥 레벨 미션만 쭉 수행하셔도 네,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이벤트다. 데일리 미션은 이제 뭐 펀치킹 또는 이제 사냥 미션을 수행하고 나서 받아갈 수 있는 보상들인데 익숙하죠. 이거 저희 작년 가을에 했었던 저희 그 하프링 보물찾기 이벤트에서 했었던 방식인데, 그 Worldwide Anthem 이벤트 진행할 때 뭐 UI적인 조작이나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불편한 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요번에 좀 잘 개선해서 진짜 좀 더 편한 이벤트를 한번 즐거운 이벤트를 만들어 보자라는 의도로 한번 수정을 해보았습니다. 짧게 두 번 차라리 나눠서 가자 해서 7주씩 두 번 진행하고 6주에 완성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한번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패스가 두 종류예요. 뭐 지난번에도 패스는 있었는데 요번에 패스를 두 종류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두 종류로 나눈 의도는 유니온 패스와 하이퍼 패스라고 네이밍을 지어 보았는데, 그러니까 좀 유니온 캐릭터, 좀 저레벨 캐릭터를 육성하는데 좀 도움이 되는 아이템들, 예를 들면 슬롯 확장권, 메가버닝 상자, 뭐 익성비라거나 그다음에 딸기 농장 입장권, 요게 좀 요것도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요번에 이게 저희가 주로 성수기 때 진행한 이벤트들에 있었던 이벤트죠.
둘 다 사라고 나눴겠지, 씨, 개새끼야. 둘 다 사라고.
딸기 농장이랑 이거는 황금 토마토 펀치킹, 경험치 펀치킹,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요것들을 이제 보상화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나의 스타포스 상황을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그래서 기획자 슬라임님 준비되셨으면 네, 준비된 대로 한번 강화를 해보십시오.
노잼!
네, 지금 가엔링을 올렸는데 conceptual하게 잘 선택을 하셨네요.
노잼! 25성 쇼 가자고.
그래서 강화를, 그래서 네, 그 스타캐치 같은 경우에도 실패를 했네요.
오, 야!
이렇게 <laughs> 스타캐치 같은 경우에도 뭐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알 수 있고, 저기 올라간 사람들도 이렇게 이모티콘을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아, 뭐야.
네, 방금 이제 성공을 한 거고요. 이 방송 끝나면 저거 용사님들도 이용하실 수 있게 수정하고, 그 송출 유튜브 채널도 URL도 전달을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한번 보시면서 테스트 해보시면 네, 너무 좋겠습니다.